안녕 겜생 친구들. 요괴 소녀들과 함께하는 모험 RPG 스테리테일 사전 예약은 하고서 게임하는 거겠지? 아니라고? 아니라면 지금 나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자. 어떤 게임인지 먼저 영상들 보고 오도록 할까?
스테리테일 사전 예약 진행 중.
과거 짙은 연기가 모여있던 이 대륙엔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되던 어느 날 전에 없던 대재해가 발생해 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게 되고 인간의 카발라성 또한 파괴되고 말았다. 요령은 본래부터 대륙에 살고 있던 고대 생명체이며 인간과 함께 공존하여 살아가고 있었다. 그들은 인간과의 인연을 통해 인간의 영혼이 가진 힘을 빌려 강대하고 고귀한 천이로 거듭날 수 있었으며 그 힘으로 대륙의 질서와 균형을 수호하고 있었다. 한편 어비스는 그 요령 중에서도 이질적인 존재였으며 그의 눈에는 힘에 대한 갈망과 파괴에 대한 욕망뿐이었다. 어비스와 처음 계약을 하게 된 인간은 그의 의도를 알게 되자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희생하면서까지 그와의 계약을 파기했다. 마음속에 원망만이 가득 찬 어비스는 결국 금기의 문을 열게 되고 그 혼돈의 힘을 사용하여 자신과 같은 처지의 요령들을 불러 모았으며 그들은 어비스와 동일하게 금기의 문을 넘어 요수가 되었다. 그렇게 대전쟁이 시작되었다. 무수한 천이들이 희생되고 마지막엔 결국 연기가 얼마 남지 않은 다섯 대천이만 남게 되었다. 실비, 유리아, 레너스, 폴라, 키엘. 다섯 대천이는 이 전쟁으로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을 예견하고 파괴되어가는 카발라성에서 당신을 선택해 얼마 남지 않은 힘을 모아 2500년 후의 오늘로 보내게 되었다. 언젠가 반드시 운명이 맺어준 상대를 만나고 인간계에 돌아와 요수에 대항할 수 있기를 바라며.
스테리테일 사전 예약 진행 중.
대략 이런 느낌의 게임. 사전 예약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고, 사전 예약 참여는 이 사전 예약 페이지 와서 스토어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동의 체크하고 사전 예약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그리고 각 스토어별로 사전 예약도 할 수 있다는 거. 예를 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 뿅 해서 사전 등록 버튼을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지금 사전 예약하고 첫 무료 10회 뽑기 기회는 물론 한정 코스튬까지 놓치지 마시고 모두 받아가세요! 라고 하네. 사전 예약은 참여 많이 할수록 추가적인 보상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 천이라고 하는 캐릭터들 소개를 한번 볼까? 먼저 실비, 요염함, 충성. 요염함 미녀지만 주인에게 충성함. 암살자 킬, 열정 행동파, 열정이 넘치는 행동파, 달의 수호신 레비, 부드러움 고독, 자비롭고 부드러운 신이지만 고독함, 여제, 드레이나, 정숙 계승자 천진난만, 왕국의 계승자로서 정교한 교육을 받았지만 성격은 천진난만하다. 이런 캐릭터들. 그 다음에 스샷들은 요괴 소녀들과 함께하는 모험 RPG, 수없이 변화하는 천이들, 모험에 빠질 수 없는 강력한 보스들, 이제껏 보지 못한 이 세계 탈 것들, 야 너도 개성폭발 커스텀 스킨, 더 이상 솔로는 싫어, 인연이 기다린다. 그리고 플레이 스샷. 공식 카페 가입하면 가입 보상도 있으니까 요것도 참여해보도록 하고, 사전 예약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을 참고.